진심을 다했는데 왜 아직도 그 사람 마음은 그대로일까요? 그건요, 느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느낌 어떻게 바꿔야 할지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이에요. 쌤, 그 사람이 저한테 진심이었던 걸까요? 그쵸. 잘해보고 싶은데 전혀 반응 없을 때 그거 진짜 미치고 팔짝 뛰죠. 그래서 오늘은 사람 마음이 바뀌려면 반드시 어떤 느낌을 줘야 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전략적으로 설계해야 되는지까지 쭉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집중. 재회, 느낌이 가장 중요한 이유 첫 번째, 사람은 내용이 아니라 느낌으로 판단한다. 미안해, 진짜 달라질게. 이 말 해보신 분들 많죠? 근데 왜 반응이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여러분의 말이 상대 입장에서는 그때의 그 감정만 다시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에요. 어떤 감정? 여러분들에 대한 분노, 실망, 피로감. 이 감정이 리셋되지 않은 채 말만 바뀐다고 해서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말은 텍스트지만 느낌은 경험이거든요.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내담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이별 후 3주 만에 연락을 했는데 처음 보낸 메시지가 바로 이거였어요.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그런데 상대방은 딱 한 줄로 답장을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 하지마. 나 다 정리했어. 이게 왜일까요? 이 내담자분 진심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내용상 상대 입장에서는 또 같은 사람의 또 같은 말이구나, 이런 느낌이 먼저 들었던 거죠. 같은 내용을 그래서 이렇게 고쳐봤습니다. 내가 말하는 방식이 그때는 너도 받아들이기 불편하고 속상하고 답답하기도 했지. 지금이라면 너가 어떤 표현에서 뭘 느끼고 아파할지 미리 배려해서 말해줄 수 있는데 그때는 내가 그런 것도 신경 쓸 줄 모르는 한심한 남자친구였네. 그냥 들어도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이것과 느낌이 천지 차이죠. 상대 역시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너 진짜 좀 많이 바뀌긴 했네. 이렇게 우리가 진심을 전하고 싶은 내용 자체는 달라질 수 있지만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따라서 상대가 받는 느낌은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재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너톡 많이 보내시는 거잖아요. 저도 저런 느낌 주는 법 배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같이 보고 의논해 드릴게요. 재회, 느낌이 가장 중요한 이유 두 번째, 상대는 말이 아니라 결과를 보고 반응합니다. 진심이야. 나 정말 노력하고 있어. 여러분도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보셨죠? 그리고 속으론 아마 이렇게 기대하셨을 거예요. 이젠 좀 알아주겠지? 내가 이렇게까지 진심인데? 근데 상대는 미동도 없고 오히려 더 단호해졌죠. 왜냐고요? 상대는 여러분의 말이 아니라 이전까지의 경험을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이에요. 자, 실제 상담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내담자분이 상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 요즘 진짜 바뀌고 있어. 근데 상대는요, 단칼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 너 예전에도 똑같이 했어. 또 반복할 거잖아. 여러분들께 하나 여쭤볼게요. 그 사람 앞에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변화 진짜 있었나요? 예를 들면요, 예전엔 말다툼만 생기면 됐어, 나 더 이상 얘기 안 할래, 너는 맨날 그렇게 감정적으로 나와, 이렇게 대화 자체를 차단하거나 상대 탓을 먼저 했던 분들이요, 이제는 다투는 상황에서도 잠깐만, 나 지금 감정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 미안, 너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 듣고 싶어, 말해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갈등 트리거를 의식적으로 피하고 다른 반응을 보여줬다면 그건 아주 강력한 결과의 증거가 됩니다. 사람은요, 같은 말이더라도 그 전에 이런 행동의 흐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장면이 하나라도 있었더라면 그 말이 훨씬 더 진정성 있게 들려요. 그건 단순히 사과가 아니라 검증된 변화의 요약문이 되는 겁니다. 재회, 느낌이 가장 중요한 이유 세 번째, 느낌은 기술입니다. 완전히 새로 세팅하는 기술. 제 내담자분들 중에 우리 그때 참 행복했잖아 라는 문장으로 연락 보낸 분이 계세요. 근데 돌아온 답장은 이거였어요. 그 시절은 나한텐 진짜 힘들었어. 그냥 서로 지쳐가는 과정이었잖아. 그때 이분이 하셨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전 그 기억만큼은 같이 공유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쌤. 그게 바로 문제의 핵심이에요. 같은 기억도 감정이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겐 소중한 추억이겠지만 상대한텐 반복되는 피로감, 버거움, 실망의 연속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감정을 꺼내어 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감정 구조로 관계를 리셋하는 기술이 필요해요. 여기서 상대가 느껴야 하는 건요, 그때처럼 다시 시작하자가 아니라 얘랑 다시 시작하면 전혀 다른 감정일 것 같기는 하네 라는 미지의 기대감이에요. 근데 이건 단순히 말투 조금 바꾼다고 변화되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요, 그 사람은 아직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경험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경험하지 않은 건 상상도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새로운 감정 구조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연락할 때 예를 들어서 잘 지내지? 그냥 궁금해서. 혹시 시간 괜찮으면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렇게 접근하면요, 상대 뇌는 그 시절의 기억 회로를 다시 켭니다. 그래서 바뀐 느낌을 주고 싶다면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분리시키는 단 한 문장. 그때 나였다면 내 감정이 우선이었겠지만 지금의 나는 네 감정 먼저 알아봐주고 싶어. 이 문장 하나가 상대 뇌에 기억 회로를 리셋하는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단, 여기서 주의사항, 이 문장을 아무 타이밍에 아무 맥락 없이 쓰면요, 되려 역효과 날 수 있어요. 상대 입장에선 뭐야, 또 감정 흔들려는 거야? 싶어질 수 있거든요. 정확한 타이밍, 어떤 말들 이후에 쓰여야 자연스러울지, 상대 성향에 따라 어투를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까지 정확히 설계해야 돼요. 이건 진짜 감정 넣어 설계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감정을 설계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적어주세요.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사람 마음을 바꾸는 단 하나의 법칙, 재회, 느낌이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쭉 풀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컨텐츠 만들어서 가져올게요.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안녕!